안녕하십니까. 서울 개인택시 바른소리TV 이영식입니다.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대란이라는 제목이 붙었던 마스크 대란, 백신 대란, 요소수 대란 등은 언론과 매스컴이 원인을 분석하여 보도하면 관계 당국자들이 문제점을 개선하여 국민들의 불편을 해결하는 모습을 보아왔습니다. 그런데 언론에서 택시 대란의 원인은 수입이 줄어든 택시기사들이 택배나 배달업으로 이직을 했기 때문에 택시 부족으로 인하여 대란이 발생하고 있다는 보도를 하고 있는데도 서울시 당국자들은 택시기사들의 승차 거부, 골라 태우기 등 모든 책임을 기사들에게 돌리며 근본적인 대책을 세우지 않기 때문에 택시 대란은 해결되지 못하고 시민들의 불편은 가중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시가 개인 택시 부제를 철폐하면 약 1만 4천여 대 이상의 택시가 운행될 수 있어서 시간대와 관계없이 택시 부족 현상은 한순간에 해결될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모든 언론도 알게 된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울시 담당자들이 만만한 개인 택시 기사들에게 쉬는 날 밤 9시에 일을 나오라고 하는 한시적 부재 해제 정책을 고수하는 이유는 법인 택시 사장들에게 코가 깨었거나 아니면 택시 노조가 무서워서 편파적이고 부당한 정책을 고수한다는 의심이 들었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바이오 리듬이 깨지면 두통, 어지럼증 등 피로감이 동반되는데 한번 깨진 바이오 리듬을 회복하는 데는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의학 전문가들은 건강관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바이오 리듬을 지켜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틀은 운행하고 하루는 쉬는 개인택시 3부제가 오래도록 시행되어 오면서부터 우리 조합원들의 신체는 3부제에 맞는 바이오 리듬이 적용되어 있는데 전면적인 부제 철폐가 시행된다고 하더라도 부제 규제를 받지 않고 있는 모범택시나 전기차 택시 조합원들이 나름대로 근무 형태나 시간을 조정해서 바이오 리듬을 갖춘 것과 같이 모든 조합원들이 알아서 신체를 조절해서 건강하게 근무할 수 있는 여건은 얼마든지 만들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이 사진은 지난 11월 23일 국회 앞에서 대한간호사협회가 열악한 환경에서 근무하는 간호사들이 처우를 개선하는 간호사법 제정을 촉구하는 결의대의 모습입니다. 간호사협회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일간지에 대국민 호소문을 광고하며 회원들이 건강관리와 처우 개선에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며 쉬는 날 잠들 시간에 일을 나오라는 강압적인 한시적 부재 지시에 협조하라는 개인택시조합 집행부의 모습이 너무나 대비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울시의 한시적 부재 해제에 협조해야 전면적 부재 폐지, 할증률 조정, 환승제 도입 등을 당당하게 요구할 수 있다는 조합의 문자보다는 조합원님들의 건강과 자존감을 지킬 책무가 있는 이사장은 서울시의 특단의 정책 변화가 없는 한 한시적 부재 해제는 절대로 수용할 수 없으니 조합의 별도 안내가 있을 때까지 조합원님들께서는 부재날 운행을 자제해 달라는 차등선 이사장의 강력한 문자를 다수 조합원들이 받기를 원한다는 사실을 이사장께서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부장 회장인 최용식 영동 지부장은 지난번에 택시 대란의 정답은 개인택시 부재 해제뿐이라는 저희 유튜브 방송을 참고하여 부재 폐지와 콜요금 의무화, 할증시간 조정 등에 대한 투쟁과 대국민 호소 등의 투쟁 방법을 지부장 회의에서 정식 안건으로 다룰 수 있도록 차등선 이사장에게 건의하겠다고 하였으니 기대하고 지켜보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존경하는 조합원님, 11월 24일 개최된 제9회 9차 대의원총회에서 정관과 규정을 위배한 사실이 법원 판결로 확인되었고 조합원들에게 끼친 피해가 엄청난 사실도 밝혀진 국철희 전 이사장과 전 선관위원 5명의 징계 처분 안건이 참석 대의원 77명 중 건별로 20 6, 7명 대의원들의 반대도 있었으나 압도적 찬성으로 쟁의 규정이 결정되었습니다. 이번 징계 처분은 너무나 당연한 결정이므로 이의를 제기할 마음은 추호도 없지만, 그렇지만 5만 조합원 모두에게 공정하지는 못했다는 사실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합원님들도 아시다시피 관악지부 이현수 씨는 금품을 살포한 행위가 법원 판결로 밝혀져서 17대와 18대 이사장 선거를 두 번씩이나 재보궐 선거를 하게 하여 조합과 조합원들에게 막대한 피해를 입혔는데도 어떠한 징계도 받지 않았고 조합에는 단 한 푼도 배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흔히 자기 편은 처벌하지 않고 정적에게만 법을 들이대어 감옥을 보내는 것을 정치보복이라고 하는데, 국철이 사람들만 골라서 처벌하고 이현수 씨와 그 외 법원 판결을 받고 위반 사실이 확인된 다른 사람들은 묵인하는 것은 형평성에 문제가 있어서 보복성 징계라는 비난을 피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러한 전례는 조합의 앞날에 많은 문제가 동반될 수 있다는 염려가 들었습니다. 이번 징계 처분을 계기로 조합의 정관과 규정을 위반한 자들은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똑같은 잣대로 징계해서 재발 방지에 최선을 다해 줄 것을 요구하며 오늘 방송을 이만 마치겠습니다. 조합원님, 코로나 델타 바이러스에 이어 새로운 오미크론 변이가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잘 견뎌왔듯이 더욱 철저한 방역으로 끝까지 이겨내시기를 당부드리며 오늘도 구독 버튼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